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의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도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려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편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사월 십일 목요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빛의 경제 회복에 대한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빛의 경제는 믿는 자가 회복하는 겁니다. 믿는 자가. 그래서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뭐하게 되어지면은, 그렇습니다. 기도하게 되어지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요 빛의 경제가 회복되지요. 그리고 경제는 세 단계가 있다. 첫째가 뭐냐면은 생을 걸고 공부하고 기능을 닦는 단계, 이게 준비하는 단계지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그런 달란트를 딱 준비하는, 그릇을 준비하는 단계가 있고, 둘째는 사상과 이념, 종교와 같은 것으로 세계를 움직이는 단계입니다. 정신적인 부분들입니다. 정신 세계를 다 우리가 컨트롤하지 못하면은, 그렇죠, 결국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대국과 삼 단체가 여기에 속한다. 수많은 그 엘리트들이 계속해서 영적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까 이들을 소위 말하는 속이는 전략, 명상운동이라는 전략을 가지고 기운동, 초능력, 명상운동을 통해서 이 정신적인 부분들, 들이닥친 영적 문제들을 치유가 아닌데 치유해 주는 것처럼 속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앞으로 영적 후유증이 엄청나게 터지게 돼 있죠. 그래서 이들은 명상운동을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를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영적 세계, 명상운동을 하게 되면 나중심의 운동이기 때문에 이건 악신 체험하는 운동인데, 이걸 모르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자기의 상태가 좋아진다는 그런 착각 속에 빠지고 있는 거죠. 계속 일곱, 일곱 군데 귀신이 지금 접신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뭐 해줘야 되네요. 우리가 알려줘야 되겠죠. 아, 셋째입니다. 이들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진짜 망대를 갖추는 단계입니다. 소위 말해 영적으로 우리가 무장하는 단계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망대를 갖추고 빛의 경제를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 결국 어떤 망대죠? 말씀입니다. 복음의 망대, 기도의 망대, 전도의 망대를 딱 우리가 무장하는 가운데 빛의 경제를 회복해야 됩니다. 바울은 당시 최고의 엘리트로서 이스라엘의 키부츠 운동에 리더가 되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 키부츠 운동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 민족을 뭐하기 위해서 완전히 그 살려내기 위해서 공동체 그런 그 운동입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은 거의 모든 공동체라 움직여요. 농업을 중심으로 하는 운동인데 농업 국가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그 사막이다 보니까 그 사막을 완전히 기경을 해가지고 완전히 작품을 만들어냈는데, 교육, 모든 어린이 양육, 먹는 거, 모든 수고에 거둬들이는 모든 결과치를 공동 분배합니다. 이게 복음이 빠진 공산주의처럼 되는 건데 완전 다 공동체로 다 움직여요. 같이 일하고 같이 벌고 같이 분배, 같은 분배를 나눠줘요. 이게 한 이백 개 정도의 그런 단체들이 이스라엘 안에, 전 세계 안에 기부츠가 운영되고 있다고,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복음이 없다 보니까 결국 이것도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 들이닥치는 영적 문제 이걸 해결 못하는 거죠. 어, 바울도 이런 교육을 받았지만 그것이 빛의 경제가 아님을 결국은 복음을 받고 나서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 후대에게 오직 그리스도와 보좌의 능력, 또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설명했거든요. 증거했습니다. 후대가 빛의 망대를 만들어서 빛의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갖추도록 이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렘넌트 때 결국 뭘 체험하도록, 삼오늘이 뭔지를 체험하도록 우리가 이 도와주는 건 너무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포럼, 이 포럼 훈련이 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같이 포럼을 하고 같이 언약의 메시지, 기도 제목들 같이 디자인한다는 자체가 굉장한 사실 앞서가는 그런 훈련들이거든요. 왜 이스라엘이 교육 분야에 일일, 일일 수밖에 없냐, 이런 훈련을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가르치는 거죠. 이 공동체 훈련에 집어넣어놓고 어른들은 일터에 나가고 아이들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 선교원 타가서에 남겨가지고 거기서는 또 누가 이 교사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이 훈련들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의 도서관 가면요, 우리나라 도서관 대부분 세계 도서관은 뭐야 분위기가 어떻죠? 조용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도서관은 엄청 시끄럽다 그래요. 왜냐하면 서로 이렇게 책, 책을 조용히 봐야 돼, 그렇지 않고 책을 읽고 서로 막 이 토론한대. 토론을. 옆에 사람 신경 안 쓴대요. 일대일로 막, 막 서로 주고받고 막 토론하는 거야, 토론. 그게 딱 문화화가 돼 있어갖고, 어, 다른 건 몰라도 그래서 일대일 맞짱 뜨면은 아, 이스라엘이 최고로 잘 나간다 그러죠. 어렸을 때부터 이 훈련 시켜놔가지고. 여러분 아다시피 북한이 그렇죠. 어렸을 때 무슨 교육을 시켜가지고 하여튼 이 그 토론 이 훈련을 시켜놔가지고 발표를 잘하거든요. 발표를 잘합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가장 못하는 게 발표를 잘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 앞에 서 부르면 완전히 머리가 하얘지는 그런 교육입니다. 거의 주입식이에요, 주입식. 어, 이것을 사실 어디에서 지금 깨고 있는, 다락방에서 깬 거거든, 사실은. 이 모든 잘못되어진 이 문화들을 깨가지고 뭐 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포럼하도록. 그래서 물론 부담은 되지요. 포럼한다는 말씀을 받고 포럼한다는 자체가 부담되는 부분들인데, 그러나 그 부담이 우리한테 엄청난 발전을 우리 갖다 주거든요. 이게 앞을 봐야지. 우선적으로 힘들고 귀찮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뭐 은혜 받았으면 됐지, 그걸 막 말로 표현해야 됩니까? 발전 전혀 없어요. 발전. 그래서 가능하면은 교회 안에서도 포럼의 분위기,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받았던 은혜들 같이 이렇게 포럼에서 나누는 그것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미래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한 사실은 앞서가는 교육이면서 어, 중요한 그런 후대들 속에 도전을 주는 그런 교육이다. 그렇죠? 그래서 예, 이 응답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록펠러, 워너메이커, 시부인 것을 우리도 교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록펠러, 그래서 어머니의 이 신앙 교육을 통해서 그 록펠러는 지금까지도 록펠, 록펠러를 따라갈 사람이 없을 만큼 엄청난 경제 축복을 받았던 사람이죠. 한 주머니, 한 손에는 한쪽 주머니 두 개를 만들어줬다 그러잖아요. 한쪽에는 반드시 수입이 들어오더라 무조건 십일조 띠, 띠가 집어넣거라. 한쪽에는 저축, 이 두 가지 훈련을 시켰다 이야기합니다. 반드시 예배 시간에는 우리 잘 알고 록펠러, 어머니가 록펠러에 가르쳤던 그 열 가지 신앙 교육 딱 그, 그 있잖아요. 가장 예배 시간에는 몇 분 전에 가 있어라. 사십 분 전에 반드시 가가지고 뭐 하거라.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을 놓고 기도하고, 대표 기도하는 그 대표 기도를 놓고 기도하고, 또 안내 요원하는 분들 놓고 기도해주고, 성가대원을 놓고 기도해주고, 참 이게 뭔가 비밀을 정확히 알았던 분이에요. 이걸 철저하게 록펠러에게 교육시켰다 그래요. 그러면서 너는 뭐가 되거라? 주의, 도, 주의 종이 되지 않거들랑, 아니 경쟁이 돼가지고, 경쟁, 뭐, 사, 중직자는 뭘 해야 되느냐? 그리고 헌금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산업에 성공해가지고 무조건 교회를 살리는 일에 앞장서라. 예, 그런 계속적인 교육을 시켰다고 합니다. 록펠러는 그대로 했다 그래요. 그대로 그 실천한 결과, 이게 사, 삼십, 사십 분 전에 도착했고, 가장 앞자리에 앉아라. 앞자리에 앉았고, 그렇죠? 계속 중보기도 했고, 그러니까 성도들이 받아야 할 모든 축복은, 축복을 이 사람들이 미리 다 받아버린 거예요. 미리 다 받아버린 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뭐합니까? 딱 시간 맞춰가지고 막 쫓아옵니다. 무슨 응답을 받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무슨 응답을 받겠냐고. 전혀 그게 안 돼 있는데. 그래서 미리 와갖고 영적 여유 있게 충분한 한 주 동안에 있었던 일도 한번 딱 되새김질 해보고, 그렇죠? 오늘 받을 내가 응답이 뭔지, 오늘 내가 하나님께 던져야 할 질문이 뭔지 딱 체크해놓고, 응답의 그릇을 딱 준비해놓고, 주보 쫙 보시고 나서 순서 보고 기도 다 해, 중보도, 중보기도 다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 기도한 모든 축복이 내한테 다 와본다니까. 자, 이런 엄청난 비밀들을 가르친 거죠, 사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교회만 이천 개, 이천 개가 넘는 교회를 세웠고, 대학만 스물네 개, 그것도 스물네 개 대학을 딱 세워서 후대 완전 이삼칠 치유 서밋 그 사역을 다 한 거예요, 사실은. 다 한 겁니다. 어, 지금도 그 록펠러 재단 있어갖고 계속 이렇게 세계 경제를 지금 주도해 가고 있다 그러죠. 워너메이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백화점왕, 미국의 백화점 왕이었던 워너메이커, 이 굳은 수순공으로 들어갔다가, 그렇죠. 이 미국의 대통령이 이 워너메이커를 뭐 하려고, 장관으로 이렇게 임직하려고 어, 일대일로 이렇게 찾아갔다 해요. 찾아가가지고 어, 워너메이커에게 그런 요청을 했다 그러잖아요.
조금 체신부 장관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만 이분이 조건을 걸었다 그래요. 아, 그러면 대통령 각하 조건 하나가 있으면 조건이 뭡니까? 나는 주일학교 교사입니다. 주일학교 교사인데 난 주일날은 어떤 일에서 빠질 수가 없다. 이걸 만일에 약속해 준다 그러면은 내가 흔쾌히 대통령께서 원하시는 그 체신부 장관 받아들이겠습니다. 바로 사인해서 오케이. 어떤 일에서 당신은 주일날 내가 부르지 않는다. 그 약속하에 이렇게 체신부 장관을 허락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워너메이커 그렇죠. 하여튼 손 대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막 축복을 내리 쏟아, 쏟아 부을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진 인생. 시부 알잖아요. 시부. 강철왕 카네기 회사의 청소부로 들어가가지고 그렇죠. 완전히 카네기의 후계자로 이렇게 딱 등극했던 시, 시부. 뭐 자기 맡은 일에 뭐 했다 그래요? 완전 올인했다고 합니다. 청소는 어느 정도 깨끗하게 했냐? 반들반들하게. 어느 정도 회사를 사랑했냐? 그 직원들이 일하다가 딱, 딱 마치는 시간 되면 모든 장갑이 뭐고 다 막 던져, 던지고 다 갔다 그래요. 근데 그것을 마지막 남아가지고 장갑들을 싹 수거하고 수건 싹 수거해가지고 깨끗이 빨아, 다 버릴 건데 깨끗이 빨아가지고 그 화로 위에다가 딱 말려서 그 다음날 다시 뭘 쓸 수 있도록, 그 다음날은 미리 삼십 분 전에 미리 와가지고 그걸 싹 수거해가지고 딱 그 자리에다가 딱 갖다 비치냈다 그래요. 누가 봤냐 그거 당연히 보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 시부, 시부 때문에 회사가 큰 부도를 맞을 수 있는 몇 번의 기회가 있어서 몇 번의 그, 그 위험 시기가 있었었는데 이 사람이 이걸 막았다 그러잖아요. 이, 이, 이 시부 때문에. 그래서 강철 카네기가 마지막 이제 그 누구를 회사를 이렇게 다음 후계자에게 넘겨주는데요. 아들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유능한 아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기자들이 쭉 막 긴장하고 있는, 어느 몇 번째 아들에게 이게 넘어갈 건가? 근데 생각 밖에 <laughs> 셰브에게 넘겨줬다 그래요. 그래서 셰브가 그런 고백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회장님, 내가 지금까지 회장님이 하신 대로 뭐든 내가 백 퍼센트 순종했습니다. 근데 이것만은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유능한 아드님들이 계시는데 내가 이걸 내가 어떻게 받습니까? 나는 청소부 아닙니까? 청소부. 이 유, 유명한 거 말했다 그래요. 카네기가. 어, 수많은 박박사들은 뭘로? 돈 주고 쓰면 된다. 이, 나는 이 회사를 가장 사랑하고 정말 이 회사를 가장 아끼는 사람한테 내가 당연히 후계자를 넘겨주는, 내가 보니까 이 회사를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은 바로 자네네. 어, 딴소리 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게. 그래서 받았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세 분들의 특징들이 뭐냐면 정말 신앙인들이거든요. 신앙인들. 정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세 가지입니다. 첫째, 헌금은 빛의 경제의 시작이다. 그냥 세상 사람들이 쓰는 그 돈이 아니고 이 헌금은 구별된 헌금, 주를 위해 구별된 헌금입니다. 그래서 헌금 속에는 뭐가 수많은 뭐가 생명들이 다 감춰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지요. 드린 십일조는 빛의 경제의 바로 시작이었다. 광야길에서 완성한 성막과 오바댜, 그렇죠. 가장 흑암 시대 속에 중직자로 헌신했던 아합왕의 신하였고 엘리야, 엘리야의 제자였던 오바댜, 또 사르밧 과부 엘리야 시대 때, 수넴 여인 엘리사 시대 때 누구를 헌신했냐, 그렇죠. 그 주의 종들을 섬겼습니다. 작은 작은 그 뭐냐 저기 이제 먹을 게 없어갖고 마지막, 그렇죠, 기름병 마지막 떡을 만들어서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것을 누가 <laughs> 엘리사, 엘리사, 엘리야가 욕을 했죠. 그거 네가 먹지 말고 그걸 먼저 나한테 주라 그랬어요. 얼마나 그 좀 냉정한 그런 소리입니까? <laughs> 마지막 마지막 떡을 먹고 이렇게 죽으려고 이제 이렇게 남은 그걸, 어, 마지막 찌끄레기 남은 걸 그걸 나한테 먼저 주고 왔다. 어, 먹을 거 없는데, 근데 이들은 순수하게 뭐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죠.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갖다 바쳤잖아요. 그 결과가 뭐라 이야기합니까? 어, 그릇을 빌려다가, 그렇죠, 마지막 남아있는 기름병 계속 갖다 그릇을 채워라. 마을에 있는 모든 마을을 다니면서 그, 그 기름을 뭐야 그릇을 담아다가 이렇게 기름을 부었는데 그 뭐 믿음 준비한 만큼 응답이 떨어지는 거죠. 준비한 그릇에 기름이 다 차는 순간에 그게 딱 멈췄다 그래요. 그래서 그걸 팔아서, 그렇죠. 어, 그 어려운 그 시대 속에 어, 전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축복을 줬다고 합니다. 학개를 통해 재건한 성전도 빛의 경제의 시작이었다. 그러니까 피로 세운 교회와 관련된 모든 사역, 이 사역들은 이건 빛의 어, 뭐냐 경제로 연결된다는 거죠. 마가다락방에서 참석했던 사람들의 헌금은 세계 복음화의 바로 시작이었다. 여러분, 핍박 시대에 모든 재산 다 빼앗겨버리고 사실 거의 어, 굉장히 어려운 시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어요. 이렇게 뭐 돈 있는 사람들은 땅을 팔아가지고, 아, 누구죠 저기 우리 바나바 같은 사람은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교회에 내놨잖아요. 그 헌금은 세계 복음화의 시작이었다. 그렇죠. 그 상금은 말로 표현할 수 없겠지요. 빛의 경제의 시작. 둘째, 렘넌트 경제는 빛의 경제의 목표입니다. 농사를 지어서 백배의 축복과 샘의 근원을 받았던 창세기 이십육 장의 이삭.
그렇죠? 그 아버지를 통해서 소위 말하는 그 믿음을 배운 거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형들 앞서 보내시다 고백한 요셉, 창세기 사십오 장에. 그렇죠. 총리가 돼가지고 결국 형들 앞에서 가지고 자기, 자기가 누군지를 밝힌 다음에 간증을 쫙 하잖아요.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보낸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과 당신의 후손, 당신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와야 되는데 그 메시아에 오는 길을 대비하기 위해서 나를 앞서 보낸 거다. 참 다르지요. 바벨론의 렘넌트들, 해당해 간 바울은 렘넌트의 경제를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이게 렘넌트 속에 모든 답 다 있음을 알고 렘넌트를 뭐 한 거죠? 완전히 살렸다 이 말입니다. 가는 곳마다 해당, 황금어장, 이 지역도 초등학교, 중고, 대학 쫙 깔렸잖아요. 이 황금어장인데 이 속에 누가 준비되어 있냐? 그렇죠. 시대를 완전히 책임져야 할 그런 부분 주인, 주인공들이 지금 자라고 있거든요. 자라고 있는데 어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못 주게 되면 결국은 성공한 전문인이 된 상태에서는 이 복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디가 중요하다? 대학 중에서 어디? 교육대가 그래 중요해요. 교육대. 교사 되기 전에 답 주지 않냐면요, 어렵습니다. 의사 되기 전에 의대가 중요한 거죠. 판사 되기 전에 그래서 이 어디가 중요한? 이 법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원리입니까? 그러니까 대학 때 완전히 효부내도록 도와주지 않게 되면 사실 어렵다 이 말입니다. 렘넌트의 경제는, 렘넌트를 위해서 투자하는 경제는 뭐가 연관되어 있다? 빛의 경제의 목표를 이루는 중요한 답이 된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도와 선교는 빛의 경제의 미래다. 어, 하나님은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과 모세, 다윗, 엘리야를, 엘리사를 왕 앞에 세우셨습니다. 다 렘넌트 일곱 명들은 왕을 상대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시시하게 우리가 이렇게 쓰임받고 간 인생들이 아니고 다 왕을 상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노예포로 속국으로 만드셔서, 왜? 깨닫지 못하니까 억지 선교하게 만들어서 전 세계에 흑암의 빛을 비추도록 하나님 그 후대를 썼습니다. 후대를. 그래서 전도 선교를 위한 경제는 따로 하나님 준비해놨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렇죠? 이사야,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오 절, 그렇죠? 흑암 중에 감추인 보화 분명히 감춰놨고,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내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허락해 줬다고 약속하고 계시고, 이사야 육십 장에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경제를 분명히 하나님 예비해놨다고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전도와 선교의 방향을 맞춘 산업, 전도와 선교의 바, 방향을 맞춘 학업, 전도와 선교의 방향을 맞춘 모든 인생의 미래, 하나님이 책임을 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계 복음화하도록 이 시대에 부르셨기 때문에 교회를 계속해서 뭐 해야 됩니까? 교회를 확장시켜 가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곳곳에 우리가 세워가야 되겠죠. 그래서 빛의 성전을 계속 세워가야 되고, 빛의 성전을 세워가려면 빛의 경제가 뒷받침돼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내가 완전 주인공으로 하나님 나를 불렀다는 사실을 믿고, 뭐 해야 되니? 내가 하는 직장, 내가 다니는 업을 통해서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곳곳에 내가 세워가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Remnant, 빛의 Remnant를 곳곳에 내가 세워가겠습니다. 그 Remnant를 세워간다는 말은 Remnant를 위해서 후원하는 거죠, 사실은. 기도해주고 후원해주는 겁니다. 아이들이 나를 발판 삼고 미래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나가도록 이를 위해서 빛의 망대를 누리면서 계속 기다리고 도전하면 됩니다. 그렇죠? 후대와 다민족에게 빛의 망대를 계속 들어와 있는 요 다민족들, 그렇죠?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발판 삼고 앞을 향해 뻗어나가도록 빛의 망대를 곳곳에 우리가 세워줘서, 그렇죠? 그곳에서 뭘 중심으로, 사문을 중심으로 계속 미래를 기획해 나가도록 도와주는 사역이 바로 어른들이 해야 할 사역입니다. 그럼 오늘 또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십오 절 말씀을 확인했는데, 그렇죠? 이 마게도냐 지역에 전도를 들어갔을 때 많은 핍박, 어려움들, 말할 수 없는 그런 어, 죽음의 위기들을 사도 바울이 많이 넘겼거든요. 그걸 지금 쭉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와중 속에서도 풍성한 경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헌신한 헌신에 대한 부분들을 바울이 지금 칭찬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게 된 이유 중 하나가 뭐냐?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죠? 어, 부, 부요하시, 하나님은 모자란 게 없잖아요. 다, 다 갖고 계신 분이 가난하게 되신 이유, 성육신하게 된 이유, 우리를 뭐 부욕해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모델이 됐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맞죠? 십오 절의 말씀에 그 말씀합니다. 기득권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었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언약 안에서 우리가 헌신했던 모든 헌신에 대한 결과치는, 그렇죠. 교회 안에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아무도 뭐가 가, 뭐냐 저기 적게 예, 뭐냐 저기 예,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고 많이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냐. 일용할 양식을 매 순간순간마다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뭘 위해서, 그렇죠. 이 주를 위해서, 또 피로 세운 교회를 위해서, 한 영혼 영혼을 살리는 전도 선교를 위해서, 후대를 위해서 방향을 맞춰놓고 뛰게 되면은 나머지 부분 건강 하나님 책임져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모든 미래 책임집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하나님 중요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또 체크해 보며 우리 교회를 점검해 보며 우리 인생 미래를 또 점검해 볼 수 있도록 말씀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고린도 교회, 이 마게도냐 교회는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환난 핍박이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예 그 그게 지나, 지나칠 정도로 많은 헌신들을 주 앞에 드렸다고 성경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 이제 마지막 먹을 것을 먹고 이제 생을 마감하려고 했던 그런 믿음의 한 여인의 중심을 하나님께 받으시고 차고 넘치는 축복의 문을 여신 전능하신 주님, 헌금 빛의 경제의 시작이라 말씀하셨고 렘넌트 경제의 목표라 말씀하셨고 하나님 어, 전도 선교는 빛의 경제의 미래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이 응답의 주인공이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빛의 경제를 통해서 빛의 성전들이 곳곳에, 세계 곳곳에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빛의 렘넌트들이 요소 요소 속에서 계속 하나님이 준비되어 갈 수 있도록 여기에 헌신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